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레나입니다. 오늘 중간 점검해볼 종목은 차트 살펴보시죠. 동운아나텍 중간 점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한가 다시 갔고요. 3차 목표가로 했었던 가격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주목을 해보고 있었던 가격이 이 가격이었고, 살짝 위쪽에서 반등하고 있는 구간에 들어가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고 나머지는 3차 목표가까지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난 영상 찾아보시면 제가 어떠한 근거에서 그렇게 잡았는지, 아마 3차 목표가도 왜 그렇게 잡았는지 잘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복기를 잠깐 해보면 3차 목표가까지 잡은 이유는 여기서 이제 ABC 패턴으로 갔을 경우에 3차 목표가까지 갈 수 있었고, 이전에 이제 징후가 있었던 부분들이 이전에 이제 매물대에서 지지라인을 받아가면서 여러 가지 힘 모으는 이런 구간들, 이렇게 힘 모으는 구간들, 여기 저항을 받고 내려와서 지지를 받았던 구간들, 다시 이 위쪽에서 라인업을 하면서 위쪽에서 힘을 모았던 부분들 때문에 1차, 2차, 그리고 3차 목표가가 좀 길게 봐서 대략적으로 한 77% 정도 이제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이고요. 좀 깔끔하게 생각보다 좀 빠르게 목표가가 좀 도달을 했었습니다. 성공적인 거였다는데, 사실 이 부분에서 더 위쪽으로 보고자 한다라고 하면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손익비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뭐 들어간다라고 한들 손익비가 그렇게 좋지가 않기 때문에 지금에서는 조금 어떻게 보면 익절을 하고 다른 종목으로 현금화하고 다른 종목 뭐가 없을까라고 눈여겨보는 그런 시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더라도 저는 위쪽에 있는 뭐 17,700원 부근이나 19,000 부근까지 해서 거의 저항을 받을 것 같고, 위로 사실 수익을 볼 구간보다는 마이너스로 날 손실 구간이 조금 더 손익비가 높기 때문에 저는 지금 상태에서 좀 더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는 뭐 원치는 않습니다. 다만 일단 이전에 있었던 매물대를 소화를 하고 위쪽으로 슈팅이 나아갔던 모습이기 때문에 슈팅이 다 나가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지지를 받는 부분이 어느 구간인가 라고 예측을 해보고 내려온 파동을 보고 다시 한번 리뷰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동운아나텍 좋은 수익이었고 좋은 대응이었다. 이전 영상 참고하시면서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